단골 손님하고 아시는 분들한테 몇 그릇씩 팔고 있는 겁니다.
퀄리티 유지가 힘들어지거든요. 만들 수 있는 양만 팔고 딱 끝내는 거예요.
일찍 가야만 먹을 수 있는 한정 메뉴 특집인데요. 첫 번째로 맛볼 한정 메뉴는 평일 점심시간 딱 60그릇 한정 판매 뼈해장국입니다. 예!
해장국이 없어요, 지금 메뉴판에.
그러네.
아는 사람만 시키는 거예요?
예, 예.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산더미 고기가 나왔어. 우와! 돈으로 가치를 매길 수가 없는 겁니다. 한정판. 리미티드 에디션.
우와, 고기가 이렇게 많어?
아, 장난 아닌데.
아, 너무 내 스타일이야. 칼칼해 좋다.
진짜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
무슨 소리야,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내 스타일이야!
두 번째로 맛볼 한정 메뉴입니다. 맑고 담백한 국물이 매력적인 돼지곰탕입니다. 몇 그릇 한정이에요?
지금 200그릇인데요.
200그릇.
진짜 맛있다.
오!
너무 좋지, 너무 좋지.
고기 누린내가 하나도 없어.
와, 너무 맛있네.
따로 팔면 엄청 비싸게 팔 것 같은 그런.
국물 보면서 그 생각했어. 아, 요 근처에서 건강검진 받고 요거 먹어.